네, 저 앞에 이제 크라이슬러 타워 보이는데요. 네, 크라이슬러 빌딩은 사실 영화 토르 기억나시죠? 영화 토르에서 이 토르가, 아, 토르가 아니죠. 어벤져스에서 토르가, 네, 이제 번개를 이제 치게 해서 에너지를 얻는 그 모습에서 나오는 유명한 미국의 고층 빌딩인데, 사실은 예, 한때 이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있기 전까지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었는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그 지위를 뺏어와서 지금은 이제 예, 그냥 one of them입니다. 그 높은 빌딩 중에 하나고요. 재밌는 건 이제 크라이슬러 빌딩답게 크라이슬러가 한때 소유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나갔어요. 그래서 크라이슬러 소유의 그런 건물은 아니고요. 어쨌든 저는 사실 여러 고층 빌딩이 있지만 이 크라이슬러 빌딩이 정말 좀 멋있다고 생각해요. 정말 좋아하는데 하여튼 네. 뉴욕에는 참 이런저런 skyscraper들, 이 고층 빌딩들이 정말 많은데, 재밌는 거는 이 고층 빌딩들 다 보면 개보수가 필요합니다. 오래오래 돼가지고요. 옛날에 이제 잘 나갈 때 지었거든요. 그때 이제 미국이 사실 정말 제조업이 잘 나가던 시절이죠. 그런 철강 재가 많이 필요했죠. 그래서 이런 고층 빌딩들을 다 지어냈거든요. 근데 미국 경제가 이제 쪼그라들면서 아마 이제 참 여러 가지 일장일단 있습니다. 한때 전후에 미국이 전 세계를 먹여 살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특히 유럽 국가들 마셜 플랜이라 그래서 많은 돈을 쏟아부었고, 그리고 심지어 네, 이제 뉴욕대 의대를 지나가고 있네요. 그랬다가 이제 미국이 그때 그래서 무역 적자 엄청 났지만 세계 경제를 지탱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이제 지키기 위해서 이제 공산권이랑 이제 싸워내려면 이제 유럽이 그만큼 구매력이 받쳐줘야 됐거든요. 그래서 독일이나 이런 그 유럽 국가들이 전쟁에 패전하고 난 다음에도 1차 세계대전 때와 달리 절망에 빠지지 않고 잘 재건할 수 있었던 거는 미국의 어떤 마셜 플랜 덕분이고, 네, 그래서 미국이 그때부터 이제 글로벌 리더십을 확실하게 확고히 주도해 나갔죠. 물론 1차 세계대전 승전 이후에도 이제 그런 주도권을 쥐고 나갔었습니다만 2차 세계대전 때부터 확실하게 world power로서, world power가 아니죠. One of them이 아니라 이제 뭐 1위로 치고 나가기 시작했고, 소련이 사실 언제나 2위였지 뭐 1위였던 적은 없죠. 그랬었는데 지금 그런 미국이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같은 국수주의자가 일단 등장해서 지금 전 세계 무역 지금 판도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죠.